성경에는 천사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천사라는 이름으로 등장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사자라고 하는 이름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많은 천사들이 등장을 해서 성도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신비한 은혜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천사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초대교회 시절이나 아니면 중세 초기의 예배당을 보면은요, 또 유명한 그림들을 보면은 천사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만큼 이 천사들에 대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고, 또한 이 천사들의 나타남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실질적으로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배당에 또한 유명한 그림들에게 이렇게 천사가 그림으로 그려지는 것이죠. 그런데 언제부터가는요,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 천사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진짜 있을까 하는 마음을 갖는 분도 있고, 그를 통해서 천사들을 사모하는 마음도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기독교 신앙을 보면은 천사들에 대한 이야기는 옛날 이야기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은요, 천사들은 능력이 있습니다. 최소한 인간보다는 더 능력이 있어요. 천사들은요, 영적인 존재이지만 육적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우주 만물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천사가 그 일을 하게 되죠. 천사들은 인간처럼 연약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죽지 않아요. 그렇다고 천사들이 기계도 아닙니다. <clears throat> 정확하지는 않지만요, 천사들도 스스로 판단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뜻과 사명을 감당해 나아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능력 있는 일부 천사들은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스스로 영광을 취하려고 했던 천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악한 천사였던 사탄이 자신의 능력을 뽐내면서 세상을 악하게 만듭니다. 특별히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유혹하면서 자신의 힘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온 힘을 지금도 기울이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 타락한 천사들을 심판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천사들에 대한 최종적인 종말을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점은 <clears throat> 천사가 하나님의 지근거리에서 하나님을 보좌하고 천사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 인간들이 <clears throat> 천사들을 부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천사들이 죄를 지었을 때 천사들을 심판하셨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원래 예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먹는데 김밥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clears throat> 김밥을 딱 하나 먹었습니다. 예, 역시 이렇게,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하나님은요, 천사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천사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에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요, 타락한 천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천사의 모습으로 변형시키지 않으셨습니다. 타락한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변형시키셔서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천사를 부러워할 필요는 없죠. 그만큼 인간이 얼마나 고귀한 존재인지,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천사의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요, 성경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그것이 중요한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이 왜 하나님께 중요하고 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통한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사람이라면 오늘 말씀만큼은 정말 잊지 말아야 되고 분명히 믿어야 되고 확실히 붙잡아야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집중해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탄의 은혜와 성탄의 목적, 그리고 그것을 지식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삶을 통해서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말씀은요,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말씀이에요. 성경에 많은 천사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등장하는 천사들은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를 천사들이 다 선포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천사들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 보게 돼요. 그것이 천사들의 일이에요. 제가 두 가지만 소개를 하면요, 욥기 삼십팔 장에 보니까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이렇게 천사들의 찬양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 보면은요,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위엄과 능력과 통치와 권능을 돌릴지어다. 천사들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왜 천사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죠? 그것은 연약한 인간들에게 아직 그것을 모르고 있는 무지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알라고, 하나님은 충분히 찬양을 받으시고 높임을 받아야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천사들이 인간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성경의 저자들은요, 하나님의 감동을 통해서 이러한 천사들의 찬양을 기록합니다. 또한 환상 가운데 천사들의 찬양을 보고 그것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천사들이 바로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상을 해보십시오. 천사들과 목자가 만나는 장면이에요. 구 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천사와 목자 사이를 환하게 비춰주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처럼 깜깜하고 어두운 곳에서 천사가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리를 환하게 비춰주고 있다. 목자들의 입장에서는 평생 보지 못한 그런 빛입니다. 그래서 목자들은요, 놀라기도 하고 두렵기도 해요. 왜냐하면 평생 보지 못한 빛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들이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메시지를 전하는데 어떤 메시지를 전하냐면 십 절 말씀인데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천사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온 백성에게 주시는 기쁨의 메시지예요. 개인에게가 아니라 온 백성입니다. 나에게만이 아니라 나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온 백성들에게 주시는 기쁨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의 빛 가운데 천사들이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들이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태어나시는데 그분이 바로 태어나시는 그분이 바로 너희 조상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그토록 사모하던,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토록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 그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드디어 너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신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우리는 지금 이 부분을 읽을 때 별로 감흥이 없죠. 그러나 구약 사천 년 동안 눌리고 눌렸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소망으로 붙잡고 인내하며 기다렸던 그 민족을, 그들을 구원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 드디어 탄생하신다는 사실이 그냥 전해진 것이 아니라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찬란하게 빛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메시지를 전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수없이 많은 천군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아름다운 목소리로 우리가 지금 읽은 그 말씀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수많은 천사들이 그것을 왜 찬양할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일이기에 수많은 천사들이 수많은 영광의 빛 가운데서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그 일을 선포하고 있는가? 여러분, 수많은 천사들이 그렇게 찬양한다는 것은 가벼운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 인류 모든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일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장로교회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또 우리가 어떤 항존직 임직을 받을 때 반드시 대상자들에게 묻는 질문이 있죠. 어, 그분들이 모두 다 그 내용을 알고 받아들이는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그 질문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받아들이십니까? 이렇게 물으면, 그렇게 따르기로 약속하십니까? 물으면 세례를 받는 분들이나 임직자들은 모두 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해요. 한 사람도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분은 안 계시죠. 그렇게 우리가 모두 고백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 제일 문, 거기에 질문이 무엇이냐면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입니까? 이것이 질문이에요. 세례를 받는 모든 분들에게, 임직을 받는 모든 분들에게 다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인생에, 나의 정체성에, 나의 존재에, 내 이름에 가장 첫 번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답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분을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고백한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 그리고 찬란한 빛 가운데 천사들의 찬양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시는 이유, 그것은 바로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동의하든지 동의하지 못하든지, 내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받아들이든지 받아들이든지 않든지 상관없어요. 수없이 오랜 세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누리던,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 섬기던 모든 믿음의 종들의 결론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왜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하나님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꼭 중요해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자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스펄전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한 자연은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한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피조물인 자연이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는지를 우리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이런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매일 아침 빛나는 태양 아래 반짝이는 떨어지는 모든 이슬 속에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작은 숲 속 잘 보이지 않지만 향기로운 꽃향기를 피우는 모든 꽃나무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모든 꽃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공중에 지저귀는 모든 새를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초원을 뛰노는 모든 양떼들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십니다. 바닷속의 아주 작은 물고기로부터 고래와 같은 거대한 바다 생물까지도 모든 생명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오늘 수많은 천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아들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 가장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 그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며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은 그 목적에 합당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그런 자들의 길을 인도하셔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 가장 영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에게 영광이 되는가? 하나님께 가장 영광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나는 그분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나는 그분을 영접하고 있는가? 그분을 나의 인생의 구세주로 모시고 있는가? 하나님께는 가장 큰 영광이 되는데, 그분의 탄생이, 그분의 오심이 가장 큰 영광이 되는데 나에게도 영광이 되는가?
이천이십삼 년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솔직하고 정확하게 대답해야 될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우리에게도 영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요, 예수님의 오심은 이 땅의 평화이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외친 수많은 천군 천사들의 다음 외침은요, 이 땅에서는 평화입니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외침이 아니에요. 한 천사의 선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수종 들고 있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이 땅에 진정한 평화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모시는 것이 왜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맛보게 하는 것인가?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두 가지로 왜 예수님이 평화이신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그분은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분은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서 모든 인간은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타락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의 죽음뿐만 아니라 영원한 죽음을 맞이해요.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죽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인간 스스로는요, 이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사망 앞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오늘 천사들이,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 모든 이 땅에 사망에 놓여 있는, 죽음에 놓여 있는, 영원한 죽음으로 나아갈 우리를 위해서 모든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저지른 어떠한 죄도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씻긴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도 그리스도의 피는 그 모든 것을 깨끗하게 씻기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사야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오라, 우리가 변론하자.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죄 때문에 단절되었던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인정할 때, 그분을 나의 구원자로 모실 때, 그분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때 내 죄가 용서받는 진정한 평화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분을 내 주인으로 모실 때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왜 예수 그리스도가 평화이냐면요, 진정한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는 증거가 있어요. 우리는 서로 파괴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파괴합니다. 사람이 자연을 파괴합니다. 사람 스스로도 파괴합니다. 점점 세상이 좋아지고 있고 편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파괴되는 행위가 중단되지는 않습니다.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 파괴합니다. 자신의 신념을 주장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파괴합니다. 때로는 질투와 시기를 통해서, 때로는 종교와 민족성 때문에 누군가를 파괴하고 누군가가 파괴되기를 진심으로 원해요. 나는 파괴하는 사람인가? 나는 파괴하지 않는가? 우리는 얼마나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파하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그들이 파괴되기를 우리는 바라는 마음이 없습니까? 나와 정반대에 있는 사람들, 정반대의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른 것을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이 아파지기를, 고생해지기를, 파괴되기를 우리는 바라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에요. 우리는 나 스스로를 스스로 파괴하는 사람들이에요. 내 안에 있는 질서와 아름다운 것들을 스스로 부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안에 본래 심어 놓으신 아름다운 것들, 질서, 정결, 경건, 화목, 친절, 온전한 것들을 우리의 욕망 때문에, 우리의 무지 때문에, 우리의 게으름 때문에 우리의 본래 가지고 있었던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 스스로 파괴하는 존재들이에요. 본래 우리 안에 있었던 하나님의 형상으로 심어졌던 하나님을 향하게 하는 마음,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리는 찬양, 우리는 스스로의 판단과 스스로의 결정을 통해서 그것들을 파괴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땅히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 우리의 모든 전심과 열정과 우리의 모든 인생의 모든 것들을 나의 판단 때문에, 나의 감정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그것을 파괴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상하게 하는 것은 평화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상하게 하는 것은 평화가 아니에요. 부서지고 파괴되는 것은 평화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나에게, 우리의 친구들에게 이 땅 가운데 피조물 가운데 본래 만들어 놓으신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는 그것들을 계속 파괴하고 파괴합니다. 그러나 오늘 천사들이 선언합니다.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상하고 부서지고 파괴된 세상을 위해서 다시 화목시키기 위해서, 본래대로 다시 만들기 위해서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우리를 본래 있었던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본래 아름다움으로, 본래 화목으로, 본래 질서로, 본래 정결과 온전함으로 우리를 다시 초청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무질서는요, 모든 파괴하는 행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삶 가운데 하나하나 지도하실 때 모든 질서가 회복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역사를 다 알 수 없지만 최소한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요, 아마 오늘 본문 가운데 가장 많은 천군 천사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렇게 수많은 천군 천사가 등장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수많은 천군 천사가, 하나님의라는 천군 천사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탄생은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된 일이에요. 왜냐하면 그분의 형상을 입은 인간을 다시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장 영광된 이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천사들은요, 그리스도의 오심이 이 땅에서 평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나의 영원한 평화가 회복되고 보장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 천사들, 수많은 천사들의 선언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가장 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가장 큰 영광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어떻게 모시고 있는가? 나의 구세주, 나의 주님, 나의 인생으로 모시고 있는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도 진심으로 영광이 되는가? 우리가 답해야 하는 시간이에요.
나의 영원한 평화를 보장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는 어떻게 모시고 있는가? 그분을 나의 삶의 중심, 내가 살아갈 이유로 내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있는가? 그 답을 우리 각각이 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성탄절을 맞이해서 오늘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외치고 있는 그 선언에 대해서 가장 지혜롭게 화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